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거짓이었다. 그에게 15년은 증오를 벼리는 시간이었고 굴욕은 그의 가장 날카로운 무기가 되었다. 마침내 정의의 칼날이 된 그. 하지만 인생 최대의 사건이 끔찍한 원수를 향하게 됐을 때 그의 칼끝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정의인가? 복수인가? 검사의 본령 제1부. 잿더미 속 불꽃. 서울의 밤이 깊어지고 있었다. 화려한 불빛을 뿜어내는 마천루와 그 빛이 닿지 않는 어둡고 축축한 골목길 위로 어둠이 공평하게 내려앉았. 문래동의 한 반지하방, 기름 냄새와 눅눅한 곰팡이 냄새가 뒤섞여 숨막히는 공기 속에서 17살의 강민주는 삐걱거리는 책상 앞에 조용히 앉아있었. 희미한 백열등 불빛 아래 두꺼운 법률 서적에 시선을 고정하려 애썼다. 창문을 가린 값싼 방수포 위로 빗방울이 타닥거리며 부딪히는 소리가 유일한 배경음이었. 식당에서 고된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어머니 한수희 여사가 조용히 그의 곁으로 다가왔. 종이장처럼 야윈 몸, 수없이 설거지를 해낸 거친 손으로 어머니는 깍두기 한 접시와 뜨거운 밥 한 그릇을 책상 위에 내려놓았. 아들, 밥부터 먹고 하렴. 피로에 젖어 갈라진 목소리였다. 민주는 고개를 들었다. 어머니의 온화하지만 깊은 주름이 가득한 미소를 보자 가슴 한구석이 아릿하게 조여왔. 학교에서 먹는 초라한 도시락, 닳아빠진 교복 어깨, 밑창이 거의 다 닳아버린 운동화. 그 모든 것이 어머니의 땀방울과 희생의 결정체였. 건설 현장 노동자였던 아버지는 그가 어릴 적 비계 붕괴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모자에게는 거대한 공허함과 감당하기 힘든 빚만이 남았. 신화고등학교 시절의 기억이 아물지 않은 상처처럼 쓰라리게 되살아났. 신학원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아이들의 세계였고 인간의 가치가 옷의 브랜드와 부모의 차종으로 측정되는 곳이었. 그리고 그곳에서 강민주는 철저한 이방인이었다. 그를 괴롭히던 무리의 주동자 최태식은 유명한 태산건설 회장의 아들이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 번듯한 외모, 돈, 그리고 세상을 발아래로 보는 듯한 오만함까지.
태식에게 민준의 존재는 그 자체로 눈엣가시였고 자신의 급배에 대한 모욕이었. 야, 저기 봐라. 반지하 왕자님, 또 김치랑 밥 먹는다. 태식은 학생들로 붐비는 식당 한가운데서 민준의 도시락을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모든 시선이 조롱과 함께 그에게 쏠렸다. 태식의 무리들은 배를 잡고 웃어댔다. 민준은 그저 조용히 허리를 숙여 흩어진 밥알을 주워 담았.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도록 주먹을 꽉 쥐었지만 침묵을 지켰다. 주먹다짐은 어머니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줄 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의 인내는 그들에게 더 큰 승리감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바꾼 그날이 있었다. 장대비가 쏟아지던 어느 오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나오던 민주는 우유 배달을 하던 어머니를 보았다. 그 순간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옆을 스쳐 지나가며 흙탕물을 폭포수처럼 튀겼고 어머니의 온몸은 흙탕물로 뒤덮였. 차가 멈추고 창문이 스르륵 내려왔다. 운전석에는 최태식이 앉아 있었. 그는 벌레를 보는 듯한 경멸적인 눈빛으로 모자를 훑어보더니 입꼬리를 비죽 올리며 비웃고는 굉음과 함께 사라졌. 흙탕물 범벅이 된 채 빗속에 망연자실 서 있는 어머니를 남겨두고 그 순간 강민준의 가슴 속에서 억눌려 있던 분노와 무력감이 하나의 거대한 불꽃이 되어 터져나왔다. 침묵과 인내가 생존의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 이 세상은 강자의 논리로 움직이며 강해지지 않으면 어머니와 자신은 영원히 짓밟힐 운명이었다. 더 이상 어머니가 누구에게도 고개 숙이게 하고 싶지 않았. 그날 이후 강민준은 다른 사람이 되었다. 방과 후 그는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골목 깊숙한 곳에 있는 낡은 합기도 도장을 찾았. 날카로운 눈빛의 중년 관장은 깡마른 소년의 눈에서 꺾이지 않는 도끼를 보았. 민준은 얼마 안 되는 아르바이트비를 털어 수련비를 냈고 마치 스스로를 학대하듯 미친 듯이 훈련에 매달렸. 단단한 마룻바닥에 내던져질 때마다, 땀방울이 바닥에 떨어질 때마다 그는 과거의 굴욕을 되새겼다. 무술은 그에게 싸우는 법뿐만 아니라 강철 같은 규율과 집중력, 그리고 두려움 없는 심장을 가르쳐 주었. 동시에 공공도서관은 그의 두 번째 집이자 요새가 되었다.
그는 지식 속에서 힘을 찾기 위해 법률 서적을 탐욕스럽게 읽어내려갔다. 그의 목표는 명확해졌. 검사가 되는 것. 부와 권력을 위해서가 아니었. 법이 자신과 어머니 같은 약자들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최태식 같은 자들을 심판하는 날카로운 검이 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였. 그렇게 15년의 세월이 흘렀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 10층. 이제 30살이 된 강민준 검사는 커다란 창가에 서서 분주한 도시의 차량 행렬을 내려다보고 있었. 몸에 잘 맞는 수트, 단정하게 자른 머리. 그의 눈빛은 칼날처럼 날카로우면서도 깊은 평온함을 담고 있었. 과거의 반지하방은 어머니가 베란다에서 작은 화초를 가꿀 수 있는 깨끗한 아파트로 바뀌어 있었다. 지난 15년간 그는 사법연수원을 수석으로 졸업했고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경력을 쌓아올렸. 동료들은 그를 칼날 또는 재벌 저승사자라 불렀다. 그는 청렴하고 결단력 있으며 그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않는 검사로 유명했. 그의 손을 거친 부패, 주가 조작, 탈세 사건들은 예외 없이 진실이 밝혀졌다. 그는 17살의 소년이 그토록 갈망했던 바로 그 사람이 되어 있었. 그는 여전히 주말마다 낡은 도장을 찾았다. 싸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의 평정을 되찾고 자신이 어디서 시작했는지를 잊지 않기 위해서였. 최태식에 대한 증오는 과거의 한 부분으로 현재의 자신을 단련시킨 원동력으로 잠시 묻어두었다. 문득 책상 위 전화벨이 울리며 그를 상념에서 끌어냈다. 그와 가까운 박지훈 수사관이었. 강 검사님. 수화기 너머 지훈의 목소리에는 다급함과 흥분이 섞여 있었다. 새로운 사건입니다. 아주 큰 건입니다. 강남도시 개발 프로젝트와 관련된 대규모 자금 세탁 및 뇌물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초기 단서가 태산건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민준의 움직임이 순간 멎었다. 태산. 오랫동안 듣지 못했지만 뇌리에 깊이 새겨진 이름. 그는 천천히 몸을 돌렸. 그의 눈빛은 사냥감을 포착한 맹수처럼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날카로워졌다. 과거는 결코 잠들지 않았다. 그저 돌아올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다. 모든 초기 자료 즉시 내게 보내. 그의 목소리는 낮고 강하게 울렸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